자리 났다는 소리에도 통 연락이 없더니 어쩐 일이야 불쑥.
바람 좀 쐬러요. 병원 그만뒀거든요.
부산에 가려고? 그쪽이랑 얘기가 그렇게 된 거야?
아니요. 당분간은 좀 쉬려고요.
아, 뭐하러 나한테까지 왔어. 괜찮은 정신과 닥터 가까운 데 놔두고. 어, 너 회진 시간 다 됐는데 어떡할래?
보고 오세요. 저 금방 안 가요.
그래. 남은 얘기는 이따가 하자고. 대신 술 먹자는 얘기는 하지 말고.
정말 끊으셨나 봐요.
당연하지. 먼저들 올라가요.
네.
귀신이야? 여기로 올 줄은 어떻게 알았어?
다행이네요. 좀 어때요?
죽상을 하고 있지 뭐. 머리 좀 식히다 갈 것 같은데. 아, 전 그렇게 걱정되면 김 선생이 오든가.
혼자 있고 싶을 텐데 굳이 방해할 주제는 못 되죠, 제가.
알았어. 뭔 일 생기면 연락할게.